자, 아까 얘기했듯이 자, 한글의 재배열인데 완전한 재배열은 아니에요. 왜 완전한 재배열이 아니면 봐봐. ND는 그 선생님께 약속했다. 잘게 잘게 자른 건 아니야. 크게 자른 건데 요게 섞여도 원래 의역한 거하고 크게 다르지가 않아서 완전 자르진 않았다는 얘기야. 자, 일단 ND 들어가야 되겠죠? ND, ND는 이렇게 나오겠죠. ND, ND. 그 다음에 찾아야 돼, 너희들이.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야 돼. 썼네. 어떻게 써? 약속했다 써야 돼. 근데 만약에, 자, 잘 들어. 만약에 말했다다가 나와도 told 쓰면 안 돼. told 써버리면 이따가 이게 told를 써버리면 이게 오형식이 돼버려. 그래서 너희들은 꼭 찾아 써야 돼. 말했다 해도 이건 아, promise 써야 되겠구나. 왜? 사형식 동사. 보면 알아요. 그의 선생님이니까 his teacher. 왜냐면 뒤에 나올 다시는 부정행위하지 않겠다고, 부정행위하지 않겠다고 not to cheat가 나오는데 이거의 의미상의 주어가 선생님이 아니야. 만약에 to부정사의 행위자가, 다시 말해 의미상의 주어가 teacher라면 오형식이 되니까 told가 되겠죠. 그죠? 사형식이에요. 사형식이기 때문에 promise 나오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야 이게. 간목이란 말이야 이게. 간목. 이게 뭐야? 직목이야. 이렇게 시험에서 이렇게 되잖아. 자, 자 했잖아. 그의 선생님께도 했고 약속했다고도 했고 그 다음에 부정행위하지 않겠다고까지 했어요. 그러면 시험에서 in, an, exam, examination 다시는 again 쓰면 되죠. 이렇게 우리는 어순까지 완벽하게 perfect. 그 다음에 제가 당신에게 부탁 하나 해도 될까요? 자, 불러. 너희들 불러봐. 뭐뭐 해도 될까요?
Can I
Can 뭐 will 쓴다고 틀리는 거 아니에요? May 쓴다고 틀리는 건 아니에요. I 부탁하다.
ask a favor?
Ask 자, 뭐 당신에게 라고 했으니까 you a favor 사형식. 사형식. 자, 얘들아 삼형식으로 쓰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니? 여기를 어떻게 바꿔주면 되니?
Ask a favor.
A favor 그 다음 of you. 그렇죠. 만약에 칸을 가지고 조정을 했다면 한 칸이 늘어나 있으면 a favor of you를 쓰면 됩니다. 알겠죠? 한 칸이 늘어나 있으면. 지금 사형식 밑에 건 삼형식. 얼마든지 여러분들 응용할 수 있어야 되고요. 요거. 그 다음에 나는 자, 이렇게 가야 되지. 나는 동사 찾아. 들었다. heard. 나는 들었다. heard. 누군가 목적으로 나와야 될 거 아니야. someone 부르는 것을 목적 보어일 거 아니야. call. 내 이름을 my name.
My name. 됐어. 여기까지 완벽했어. 자, 마지막에 뒤에서 나왔는데 두 가지로.
From
From behind 해도 되고 만약에 세 단어가 나왔어, 얘들아. 뭐 쓰면 될까? 등 뒤에서니까. 어떻게 해도 돼? 그치? behind를 전치사로 이용해도 되잖아. behind my back 해도 상관없잖아. 내 등 뒤에서. 안 그래? 칸수에 따라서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응용력도 갖춰놓는 게 좋다는 얘기야. 알겠지? 써줘야 돼. 여기 나와 있는 것들 내가 두 개, 세 개 다 바꿔줄 수 있다고 나와. 그러니까 응용력 조금씩 키운다는 건 그만큼 어휘가 확장돼 있고, 그 다음에 그때그때 여러분들이 어떤 변수에 의해서 바뀔 때 같이 따라 바꿀 수 있는 문법 실력을 갖추고 있어야지 가능합니다.